기존 주택은 저는 공급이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이 추가 분담금이 갑자기 막 뭐 오억, 십억 이러니까 굉장히 큰 부담이 되는 건 맞습니다. 뭐 조합원 입주권을 받으려고 노력하는 현상이 있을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재건축 재개발 사업 공사비가 크게 늘면서 사업이 중단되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 건설사는 물가 인상 때문이라는 입장이지만 조합은 인상폭이 너무 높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사비가 오르다 보니까 재건축 조합원들의 생각도 예전과는 달라졌습니다. 가능하면 더 높게 지으려고 했던 과거와 달리 이제
우리가 지금 재개발 추가 분담금, 특히 이제 재개발 얘기를 하면은 막 댓글도 그렇고 항의의 글들 아니면은 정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십니다. 추가 분담금은 어떻게 할 거냐? 도대체 추가 분담금은 왜 얘기를 안 하냐? 중요한 추가 분담금을 빼고 그 핵심을 빼고 얘기하는 의도가 뭐냐? 뭐 이렇게들 얘기를 하십니다. 하지만 의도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신속통합기획구역으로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 이제 자양 사동에 대해서 이렇게 공문을 가져왔습니다. 추가 분담금이 어느 정도 나오고 그래서 이익이 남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분담금을 얘기하는 거죠. 비례율이 백구 점 육삼 퍼센트, 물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달라질 수 있고요. 예시를 들어서 이제 종전 자산가액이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칠억 정도에서 팔억에 거래가 됩니다. 어, 칠억에서 어, 팔억 정도 거래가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자, 이렇게 매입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조합원들을 상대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 겁니다. 우리가 가장 선호하는 국민평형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이하일 경우에 조합원 분양가가 십사억 사천 정도 잡고 있습니다. 십사억 사천 정도 이렇게 잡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다세대 주택 지분 뭐 한 다섯 평에서 여섯 평, 일곱 평 가지고 있는 거, 물론 평가를 종전 자산 평가를 해봐야 되겠지만 거의 한 사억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종전 평가가 사억 정도. 만약에 사억을 어, 평가를 한다. 근데 여기에다가 비례율이 백십 퍼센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사억 사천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냥 사억으로 일단 하겠습니다. 그럴 경우에 십억 사천이 분담금이 되겠죠. 단순 계산한 겁니다. 하지만 이 돈을 과연 내도 되는지, 추가 분담금을 내면 원가가 얼마겠습니까? 원가가? 자, 원가가 십사억이 되겠죠. 십사억 사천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는 뭐냐면 이 인근의 아파트가 십, 십오억, 십사억 사천은 넘어야 되겠죠. 이것저것 부대비용하고 이자 따지면 십육억은 넘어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이거는 십육억은 어, 조합원 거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칠, 팔억 정도 한다. 만약에 팔억을 주고 샀다라고 할게요.
팔억을. 팔억을 주고 샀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사억 평가에 피가 사억이 붙어 있는 겁니다. 맞죠? 거기에다가 십사억 사천이니까 여기도 추가 부담금을 십억 사천을 내겠죠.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됩니까? 십억 사천을 내면은, 자, 매, 매수는 얼마에 했냐? 십팔억 사천에 한 거죠. 자, 십팔억 사천. 이렇게 된 거죠. 팔억에 매입을 했다. 아니면은 내가 조합원 거를 가지고 있다 라고 했을 때 무조건 이십억은 넘으면 이게 타산이 나오겠죠. 여기서 어 제가 어 이 그 인근의 아파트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아까 말씀드린 이제 광진구에서 재개발에 공을 들이고 있는 지역이 이제 자양 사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지금 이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영동대교를 넘으면 청담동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추가 이제 조합원 분양가가 이제 십사억 사천 정도, 추가 부담금을 십억 정도 이제 납부를 하게 되는데요. 과연 이 동네에서 내가 어, 십오억, 이십억의 가치가 아파트가 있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인근의 아파트를 좀 한번 봐야 되겠죠. 바로 위쪽에 이제 아파트가 있습니다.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라고, 어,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정보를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팔백 세대가 조금 넘는 아파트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 시세죠. 시세 삼십삼 평이 도대체 얼마에 가느냐. 그 위치를 제가 말씀드렸듯이 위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접합니다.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인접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가격이 지금 한 이십사억에서 이십오억이 형성이 되고요. 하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위치가 더 좋죠. 그래서 한강을 또 끼고 있습니다. 여기가 한강을 또 끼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 같은 경우에 훨씬 더 어, 위치가 좋아서 어, 더, 어, 이제 위에보다는, 어, 롯데캐슬보다는 훨씬 더 높은 시세 형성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면, 자, 이렇게 되면은 이십삼억 정도 하는 아파트가 내가 추가 분담금을 냈을 때 십사억 오천에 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매입을 하게 되겠죠. 지금 이 추가 분담금이 갑자기 막 뭐 오억, 십억 이러니까 굉장히 큰 부담이 되는 건 맞습니다. 뭐 금액적으로 들었을 때 굉장히 큰 부담과 이제 거부 반응이 일어나는 건 맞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서울시의 아파트 공급이 이렇게 줄어드는 현상에서 매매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그렇게 되면은 차이는 더 나겠죠. 어, 시세 차이는 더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추가 분담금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조합원 입주권을 받으려고 노력하는 현상이 있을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 분담금의 과연 진실은, 자, 단기적인 현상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우리가 이제 단기적과 이제 중기적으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뭐 일 년 정도, 일 년 이내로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고금리죠. 고금리. 또 물가도 굉장히 높습니다. 어, 지금 물가 인플레이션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추가 분담금에 대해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이 오억, 십억이라는 부담이 굉장히 크게 피부에 와닿는 금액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조합과 건설사의 갈등으로 재개발 및 재건축 사업이 지연되거나 아니면 취소되거나 아니면 축소가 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게 해결이 안 됐죠? 피에프 부실, 부실 피에프 등으로 건설사 사업의 지속 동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결론. 결론은, 자, 집은 필요하지만 공급을 못해. 중기적으로는 어떻게 되냐? 자, 요거는 이 년에서 오 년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오 년 정도를 보고 있는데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전세가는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죠. 어, 왜냐면은 아니 살고 있는 집들, 제가 어, 한마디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기존 주택은 공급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기존 주택은 저는 공급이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자, 우리나라에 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사를 계속 하면은 이제 중간에 잠깐 잠깐 비어있는 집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오 퍼센트 정도 잡습니다. 오 퍼센트 정도 잡는데, 자, 지금 이 오 퍼센트 빼고 비어있는 집들을 좀 계산을 해야 됩니다. 빈집들을 계산을 해야 그 빈집이 그게 공급이 되는 건데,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다른 데 이사가고 거기에 입주를 하는 집이 그게 과연 공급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기존 주택은 주택수에 포함이 됐고 주택 보급률에도 포함이 됐고 살고 있는 집들은 공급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공급이라면 전세가가 올라갈 이유가 없겠죠. 왜냐하면 이 집을 딴 사람이 살고 내가 다른 집으로 갔는데 이 집이 공급이다. 그러면은 전세가가 올라갈 이유가 없죠. 전세가 상승으로 이어지고요. 자, 매매가 상승하고 주택의 전반적인 가격 상승을 야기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불과 일 년, 이 년 뒤만 보더라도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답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 추가 분담금에 대해서 한번 고민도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생각을 하셔가지고 어, 좀 판단하는데, 아니면은 그 재개발 지역에 투자를 함으로써 판단하는 데 있어서 이 추가 부담금에 대해서 한번 깊게 생각해 보시고 공부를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투자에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추가 분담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추가 분담금 이슈가 굉장히 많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추가 분담금에 대해서 한번 유익한 시간이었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